안 되겠다. 어, 나다 십 세들아. 오늘 엠비티아이 검사 다시 해본다. 검사 시간 십이 분이다. 질문 마음에 안 들어도 정직하게 답변해라. 구독 받고 가라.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laughs> 만든다. 비동의. 잠시만요. 이렇게 진지하게 엠비티아이 검사하고 있는데, 네, 주기적으로 새로운 모근이 <laughs> 생성된다. 비동의라고 하신 분 생각하는 의자로 네, 가셔야 돼요. 지금. 네네네. 무엇인가에 압도당하는 기분을 느낄 때가 많다. 이거는 일단은 방송적으로 보면은 일단은 이 얼굴에 많이 압도당하는 기분이 느낄 때가 있어요. 이 싸움은 내가 이길 수 없다 하는 약간 이런. 나다 세들아. 분쇄 주먹. 난 딱딱이다. 구독 받고 가라.
원희님 혹시 엠비티아이 물어봐도 되나요?
여러분, 우리 엠비티아이 검사 다시 해볼래? 제가 원래 저번에 검사했을 때는 아이에스에프피였거든요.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저 약간 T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검사를 좀 다시 해보고 싶은데 엠비티아이 검사 다시 해볼까? 아, 누가 봐도 F라고요? 아, 그런가? 지금 해볼까? 엠비티아이 검사 해보겠습니다. 이거 중요하죠? 질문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정직하게 답변하라.
여니님 엠비티아이는 사람한테 하는 검사인데 어류나 외계 종족은 검사 대상이 안 되세요.
아, 저도 검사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혹시 유튜브에 올라갈지도 모르니까 유튜브 친구들을 위해서 얼굴 잠시 네, 정지해놓고, 잠깐만요. <clears throat> 머리 잠깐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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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모르니까 <clears throat> 잠깐 정지하고 가도록 할게요. 유튜브 친구들을 위해서. <clears throat> 오늘은 <laughs> 유하! 오늘, 오늘은 엠비티아이 검사를 <laughs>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아, 제가 유튜브랑 좀 안 친해가지고.
유튜브 친구들은 타노스가 정상으로 생각할걸요.
아, 잠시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음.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엠비티아이 검사를 다시 해보려고. <laughs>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음. 유하! 아, 그냥 할게요. 네. 일단 뭐 이것도 다 정확하지는 않다던데 좀 해본 지가 오래됐으니까. 유한! 유바! 유바! 아, 유튜브 친구들이랑은 잘 못 만나겠네요. 그, 저는 진짜로 그, 약간, 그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가끔 이렇게 영상 보면 이런 거 되게 자연스럽게 잘하잖아. 유하! 막 이런 거 막 잘하, 아, 오늘은 제가 뭐 이런 뭐 맛집에 왔는데요. 제가 오늘 여기서 뭐 이거랑 이거랑 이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볼 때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내가 하면 못하겠지?
안 되겠다. 어, 나다 십 세들아. 오늘 엠비티아이 검사 다시 해본다. 검사 시간 십이 분이다. 질문 마음에 안 들어도 정직하게 답변해라. <laughs> 구독 받고 가라. 자, 일단 아, 제가 저번에 근데 해보면서 느낀 게 여러분 방송하는 성격 말고 내 성격으로 해야 되는 거 있지? 질문 대답할 때? 이게 약간 조금 다르거든요? 방송할 때 나와 방송을 안 할 때 제가 조금 달라서 아마 나로 해야 되겠죠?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laughs> 만든다. 비동의. 잠시만요. 이렇게 진지하게 엠비티아이 검사하고 있는데 네, 주기적으로 새로운 모근이 <laughs> 생성된다. 비동의라고 하신 분 생각하는 의자로 네, 가셔야 돼요. 지금. 네네네. 자유시간 중 상당 부분을 다양한 관심사를 탐구하는데 할애한다. 비동의. 저는 굉장히 자유시간에 비생산적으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네, 그냥 이렇게 시간이 <laughs> 그냥 흘러요. 네, 비동의입니다. 다른 사람이 울고 있는 모습을 보면 자신도 울고 싶어질 때가 많다. 완전 동의. 일이 잘못될 때를 대비해 여러 대비책을 세우는 편이다. 이거 약간 중립. 압박감이 심한 환경에서도 <laughs> 평정심을 유지하는 편이다. 아, 비동의인 것 같아요. 네, 오늘 방송만 봐도 좀 많이 흔들리긴 했어. 파티나 행사에서 새로운 사람에게 먼저 자신을 소개하기보다는 주로 이미 알고 있는 사람과 대화하는 편이다. 동의. 하나의 프로젝트를 완전히 완료한 후 다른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편이다. 비동의. 왜냐면은 좀 이렇게 좀 일을 이렇게 좀 여러 개 펼쳐놓고, 네. <laughs> 좀, 아, 네. 그런 경우들이 있죠. 네네네. 매우 감상적인 편이다. 약간 조금? 일정이나 목록으로 계획을 세우는 일을 좋아한다. 어, 비동의. 작은 실수로도 자신의 능력이나 지식을 의심하곤 한다. 음, 중간. 관심이 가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대화를 시작하기가 어렵지 않다. 비동의. 예술 작품의 다양한 해석에 대해 토론하는 일에는 크게 관심이 없다. 동의. 감정보다는 이성을 따르는 편이다. 비동의. 하루 일정을 계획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을 좋아한다. 동의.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보일지 걱정하지 않는 편이다? 비동의. 저 되게 눈치 많이 보는 편임. 단체 활동에 참여하는 일을 즐긴다. 비동의. 결말을 자신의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는 책과 영화를 좋아한다.
지금까지 한 것만 봐도 아이에스에프피.
아, 비동의! 저 이렇게 약간 열린 결말 싫어해요. 결말이 있어야 돼. 자신보다는 남의 성공을 돕는 일에서 더 큰 만족감을 느낀다. 비동의. 아니, 내, 나, 나, 내, 아니, 아, 음, 내가 먼저. 비동의. 관심사가 너무 많아. 다음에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다. 아, 비동의. 그렇진 않음. 일이 잘못될까봐 자주 걱정하는 편이다. 헉, 동의. 단체에서 지도자 역할을 맡는 일은 가능한 피하고 싶다. 완전 동의. 자신에게 예술적 성향이 거의 없다고 생각한다. 비동의.
저는 예술적인 사람이죠. 사람들이 감정보다는 이성을 중시했다면 더 나은 세상이 되었으리라고 생각한다. 음, 비동의. 휴식을 취하기 전에 집안일을 먼저 <laughs> 끝내기를 원한다. 이게 집안일이라는 것도 여러분 사실은 조금 에너지가 있어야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집안일은 조금 쉬고 나서 해도 된다 해서 절대 비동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왜냐하면 집, 에너지가 없는데 집안일을 하면 오히려 더 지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치지 않기 위해서 휴식을 먼저 취하고 에너지를 충전한 다음에 집안일을 끝내는 걸로 하죠. 네네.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의 논쟁을 바라보는 일이 즐겁다. 이거 조금 동의해요. 좀 싸움 구경 재밌죠? 아, 하지만 제가 논쟁을 참여하고 싶진 않아요. <laughs> 약간 불구경하는 스타일. 다른 사람의 주의를 끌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다. 아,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소심한 관종? 동의. 요만큼? 감정이 매우 빠르게 변하곤 한다. <laughs> 어, 어, 감정이 매우 빠르게 변하곤 한다. 아, 네, 그쵸. 네, 동의. 자신만큼 효율적이지 못한 사람을 보면 짜증이 난다. 어, 아니요. 비동의. 해야 할 일을 마지막까지 미룰 때가 많다. 동의. 사후 세계에 대한 질문이 흥미롭다고 생각한다. 비동의. 사후 세계가 있나요? 저는 없는 것 같아요. 혼자보다는 다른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한다. 비동의. 아, 네, 저는 혼자 있고 싶습니다. 이론 중심의 토론에는 관심이 없으며 원론적인 이야기는 지루하다고 생각한다. 중간. 자신과 배경이 완전히 다른 사람에게도 쉽게 공감할 수 있다. 음, 공감할 수 있지? 결정을 내리는 일을 마지막까지 미루는 편이다. 아, 그, 어, 음, 네. 음. 이미 내린 결정에 대해서는 다시 생각하지 않는 편이다. 음, 어, 음, 어, 음, 비동의. 네. <laughs> 저 후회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네, 네. <laughs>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즐거운 파티와 행사로 일주일에, 어, no, 어, no, 비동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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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혼자만의 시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미술관에 가는 일을 좋아한다. 비동의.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기 힘들 때가 많다. 비동의. 아, 이거 하다 보니까 나 F가 맞는 것 같은데? 매일 할 일을 계획하는 일을 좋아한다. 원래 제가 진짜 이런 계획을 절대 안 하는데, 근데 이제 방송을 하면서 조금 이제 오늘 스케줄이 뭐예요? 오늘 연희님 뭐 하실 거예요? 뭐 이런 것 때문에 솔직히 조금 생각을 하고 오는 거지. 사실 평소에 전혀 계획하지 않습니다.
불안함을 느낄 때가 거의 없다? 비동의. 전화통화를 거는 일은 가능한 피하고 싶다. 동의. 저는 문자나 카톡이 좀 더 편해가지고 자신의 의견과 매우 다른 의견을 이해하기 위해 많은 시간을 할애하곤 한다. 이건 비동의. 그냥 그런갑다 하고 좀 넘기는 편이기 때문에 친구에게 먼저 만나자고 연락하는 편이다. 게, 계획에 차질이 생기면 최대한 빨리 계획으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한다. 어, 비동의. 오래전의 <laughs> 실수를 후회할 때가 많다. 동의. 인간의 존재와 삶의 이유에 대해 깊게 생각하지 않는 편이다. 음, 동의. 감정을 조절하기보다는 감정에 휘둘리는 편이다. 근데 이거는 약간 여러분이 봤을 때는 동의일 수 있는데 이 또한 제가 조절해서 나온 감정이라고는 혹시 생각 안 해보셨나요? 안 해봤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감정에 휘둘리는 것처럼 여러분들은 보이지만 그 휘둘리는 것처럼 보이는 그 감정이 사실은 내 내면 속에서 조절을 해서, 그러니까 약간 어 많이 화가 났지만 순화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표현이 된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생각은 해보지 않으셨나요? 그러면 그냥 중간 아, 조절을 하기보다는 감정에 휘둘리 중간 갈게요. 상대방의 잘못이라는 것이 명백할 때도 상대방의 체면을 살려주기 위해 노력하다. 아, 나 이거 완전 동의지. 제가 많이 노력하죠. 어. 계획에 따라 <laughs> 일관성 있게 업무를 진행하기보다는 즉흥적인 에너지로 업무를 몰아서 처리하는 편이다. 동의. 상대방이 자신을 높게 평가하면 나중에 상대방이 실망하게 될까봐 걱정하곤 한다. 헉, 나 완전 동의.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서 일할 수 있는 직업을 원한다. 동의. 지금도 혼자서 일하죠? 철학적인 질문에 대해 깊게 생각하는 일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한다. 동의. 아, 이거는 그냥 약간 동의? 깊게 생각할 수 있죠. 조용하고 사적인 장소보다는 사람들로 붐비고 떠들썩한 장소를 좋아한다. 비동의. 상대방의 감정을 바로 알아차릴 수 있다. 조금? 무엇인가에 압도당하는 기분을 느낄 때가 많다. 이거는 일단은 방송적으로 보면은 일단은 이 얼굴에 많이 압도당하는 기분이 느낄 때가 있어요. 이 싸움은 내가 이길 수 없다 하는 약간 이런, 이런 압도당하는 기분이 있기는 하지만 평소에 나를 생각했을 때는 뭔가 압도당하는 기분은 없는 것 같아요. 비동의? 단계를 건너뛰는 일 없이 절차대로 일을 완수하는 편이다. 음, <laughs> 어, 절차 없음. 논란이 되거나 논쟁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주제에 관심이 많다. 비동의. 자신보다 다른 사람에게 더 필요한 기회라고 생각이 되면 기회를 포기할 수도 있다. 비동의. 마감 기한을 지키기가 힘들다.
<coughs> 이, 이 일이 원하는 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자신감이 있다. 아, 일이 원하는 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자신감. 중간. 어, 나왔나? 와, 근데 또 나, 또 이에프피네? 당신의 성격 유형은 모험가. 그냥, 그냥 저는 이에프피인가 봐요. <laughs> 사람 안 변하네. 야, 근데 여러분, 정신이 내장형 구십육 퍼센트? 내향형 구십육 퍼센트? 에너지 현실주의. 감정이 오십구 퍼센트, 전술 탐색, 민감, 자아가 민감, 확신, 확신이 없고 약간 민감. 와, 나랑 모든 글자가 다 달라, 엠비티아이랑. 아, 진짜요? 그러면 님 이엔티제이겠네요. 나는 매일 변화한다. 잠을 자러 갈 때면 오늘 아침 일어났을 때와는 다른 사람이 되었음을 느낀다. 모험가 이에프피는 진정한 의미의 예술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험가라고 반드시 예술업계만 종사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들에게는 삶 자체가 자신을 표현하기 위한 캔버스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입는 옷부터 여가 시간을 보내는 방식까지 다양한 측면에서 자신의 독특한 개성을 생생히 드러냅니다. <laughs> 각자 독특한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것들을 추구하는 성격으로 다양한 분야에 관심과 열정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탐험가적 성향과 일상생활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는 매우 흥미로운 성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통 자신의 놀라운 개성에 자만하는 대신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할 뿐이라고 겸손하게 생각하곤 합니다. 쟤들도 얼굴이 <laughs> 네모네요. 그러네요. 엄격한 일정과 계획을 따르는 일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루하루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현재를 기준으로 결정을 내립니다. 소름. 삶에서 여유를 추구하며 혼자 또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훌쩍 여행을 떠나거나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등 즉흥적인 방식으로 다양한 추억을 쌓고자 합니다. 자기 생각이나 의견을 바꾸는데도 거리낌이 없으며 다른 사람도 변화할 수 있다고 믿곤 합니다. 단점은 존재합니다. 장기적 계획을 <laughs> 수립하고 이를 지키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목, 자신이 목표를 성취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할 때가 있으며 다른 사람을 실망하게 할까 걱정하곤 합니다. 헐, 대박. 가끔은 체계적인 태도로 삶을 바라본다면 독립성을 유지하는 동시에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느끼고 계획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진짜 신기해. 모험가는 따뜻하고 친절하며 배려심 넘치는 성격으로 친구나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할 때 깊은 행복감을 느낍니다. 동시에 내향적 성향으로 인해 다른 사람과 만남 후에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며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자신의 <laughs> 진정한 정체성에 대해 다시 생각하곤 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지 않는다면 자아 성찰 없이 외부 상황에만 집중하느라 일상생활에서 혼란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어! 대박! 사력 있고 통찰력이 뛰어난 성격으로 다른 사람의 기분이나 생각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고 자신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느낄 때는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비판을 받았을 때 평정심을 유지하기 어려워할 때가 많으며 너무 직설적인 거나 부당한 비판을 받는다면 크게 화를 내기도 합니다.
소름.
여니님 저랑 같네요. 어디 가면 나 유재석님이랑 같은 엠비티아이라고 말하는데 이제 맥이랑 엠비티아이 같다고 얘기해야겠어요.
아, 유재석도 엠비티아이 에프피예요? 이들은 과거의 상처나 좌절한 경험을 되돌아보는 대신 현재에 집중하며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해 후회하기보다는 현재에 가장 적절한 결정을 내립니다. 또한 주변에서 다른 사람이 발견하지 못한 즐거움을 찾아내곤 합니다. 긍정적인 삶의 태도는 무언가의 다양한 매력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로맨틱한 관계. 아, 이거 중요하죠. 모험가는 매우 신비롭고 알기가 어렵습니다. 매우 감정적인 개인이지만 이 민감한 핵심을 조심스럽게 보호하며 표현하는 것보다 듣는 것을 선호합니다. 모험가 성격 유형을 가진 사람들은 감정으로 상황의 분위기를 결정하는 데 거의 관심을 두지 않고 파트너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때로는 답답할 수도 있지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모험가는 따뜻하고 열정적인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부드러운 마음. 나지? Nope. 맞는 것 같아요. 부드러운 마음. 영혼의 사랑. 모험가 성격은 어떤 것에도 강요되어서는 안 되며 서두르는 장기 약속은 그들을 겁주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다음은 <laughs> 요점이 뭔데 이런 거 너무 싫어하나 봐. 우정. 느긋하고 자발적인 모험가 성격 유형. 친구들하고 캐주얼하고 재미있는 활동을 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새로운 지인이 만약 더 잘할 수 있을 것입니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일을 시작한다면 그들은 결코 가까워지지 않을 겁니다. 이러한 말들을 너무 개인적으로 받아들여서 위안을 삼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육아. 육아와 관련 육아 <clears throat> 육아는 지금 네, 육아할 일이 없어서 <laughs> 볼 필요가 없겠네요. 제가 뭐 강아지나 고양이라도 키운다면 어, 의미가 있겠지만 아 지금 제가 육아 네 육아 어, 육아보다는 제가 육아를 했었죠. 네. 경력, 경로. 예측 가능성과 장기 계획에 중점을 둔 사람들은 모험가에 대한 이러한 견해를 밀어붙이려는 시도가 화염이 아래쪽을 향하도록 하는 것만큼 효과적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열정적인 실험가이며 인지 여부와 관계없이 유행을 선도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독특한 관점과 자신이 되고자 하는 단순한 열망을 지닌 어드벤처러, 예술가, 음악가, 사진가, 직장에서의 자유로운 영혼, 유연성, 즉흥 연주의 기회, 즉흥 연주의 기회? 모든 감각을 끌어들이는 몰입 작업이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모험가는 지금 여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믿으며 순간을 선호합니다. 때때로 무언가를 무모하고 근시안적으로 만드는 단점이 있지만 이러한 함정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실용적이고 유형적인 것, 보고 만질 수 있는 대상에 대한 강조는 덜 유형적인 아이디어를 무시하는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종종 은퇴 계획과 같은 프로세스에 대한 통제력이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미래를 예측할 수 없으므로 지금 걱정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내일을 바라보며 오랫동안 하나의 목표를 집중하는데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지만 남은 인생 동안 하루하루를 더 훨씬 더 보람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사실 그렇게 많이 계획이 없긴 해요. 뭐를 해야겠다 막 이런 게.
모험가 성격 유형을 가진 사람들은 통제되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며 종속적인 위치에서 매우 분명할 수 있습니다. 세세하게 관리되는 것을 싫어합니다. 맞아 맞아. 틀에 박힌 방법, 때로는 위험한 방법을 사용하고 기존 규칙은 다른 사람의 작업지, 작업 방식일 뿐입니다. 그들은 지배적인 성격 유형이 아니며 다른 사람을 통제하거나 장기적인 목표를 <laughs> 계획하거나 이놈의 계획, 불만족스러운 행동을 징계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진짜 소름 돋는다. 이건 맞아. 조금 이상한 느낌이 든다고 해서 성격이 좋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엠비티아이 팩트 폭행 아이에스에프피. 따뜻한 감성을 가진 겸손한 사람이라네요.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따뜻한 감성을 가진, 네, 따뜻한 감성을 가진 겸손한 사람. 여러분들은 어떤 유형이신가요? 그냥 귀찮음, 행동 느림, 감정 기복이 심하고 공감 능력은 개점. 모든 일을 미룰 수 있을 때까지 다 미룸. 음, <laughs> 네? 어, 어, 귀찮고 무기력. <laughs> 매사에 의욕이 없고, 근데 한번 필 타면 제대로 함. 완전 집순이. 밖에 나돌아다니는 거 싫어함. <clears throat> 집에 가면 연락 두절됨. 아, 배려형 개인주의. 누구랑 약속 있었는데 취소되면 속으로 기뻐함. 혼자가 좋은데 놀 때가 좋을 때가 있기도 하고 막상 만나면 잘 놈. 노는 건 좋지만 금방 지침. 조용한 관종. 어머, 이거 아까 내가 한 얘기잖아. 관심 받는 게 싫은데 좋아. 헉, 소심한 관종. 뭐야. 칭찬받으면 그거 하루 종일 생각남. 갈등 불화 싫어함. 대박. 좀 소름 돋는다. 다이어리 끝까지 써본 적 없음. <gasps> 나 진짜 다이어리 옛날에 막 유행할 때도 스티커나 모았지. 난 다이어리 써본 적 없어. 사람들이랑 만나면 기빨림. 인정. 한 번 받은 일은 끝까지 해야 한다는 생각이 있음. 근데 하다가 잠. <clears throat> 친해지면 활발함. 맞아. 어, 친해지기까지 좀 시간이 필요하다고. 남 눈치 존나 많이 봄. <gasps> 하기 싫은 거 안 하고 하고 싶은 것만 함. <clears throat> 여러분, 저 이거 조금 소름 돋는데요? 착한 줄 아는데 사실 이기적. 고집 자존심 진짜 쌤. 남한테 속마음 얘기 잘 안 함. 제일 친한 사람한테도 할까 말까. 사람 만나는 거 좋은데 싫음. 결정 잘 못함. 거절 못함. 양보 잘함. 분석 비판 판단 잘하는데 적극적으로 행동에 옮기지 않음. 미룰 수 있을 때까지 미룸. 겸손하다는 말 자주 들음. 낙천적. 인간관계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 자존감이 낮음. 주변 의견이나 분위기 따라감. 소름. 불평불만 다 쌓아두기만 하고 표출을 못함. 아, 이게 낙천적이라는 얘기 들으니까 아까 생각난다. 어릴 때 제가 진짜 너무 느리고 게을러서, 예를 들면 내가 이제 씻고 나가야 돼. 뭐 예를 들면 여덟 시 반까지 학교에 가야 돼. 그러면은 최대한 최대한 안 씻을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누워있을 수 있는 시간까지 계속 누워있다가 <laughs> 겨우 일어나서 씻고 약간 나가는? 제가 그래서 엄마가 맨날 저한테 게으르다 그랬거든요. 근데 우리 아빠는 아니야, 나는 낙천적인 거야. <laughs> 여유로운 거지. 이렇게 약간 포장해 주셨거든요. 이 단어를 보니까 우리 아빠가 생각이 나네요. <laughs> 근데 게으르다는 걸 나도 알고 있었지. 하지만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지. 잘. 신기하다. 어, 이거 재밌다 이거. 근데 검사했는데 똑같은 거 나와서 나 좀 실망했어. 다른 거 나오길 기대했는데 <laughs> 사람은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